안녕하세요. 말씀돋보경 세 번째 시간입니다. 어제는 정의 하루 수련회가 있어서 영상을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영상이 안 올라와서 많은 분들이 왜 영상이 안 올라오냐고 문의를 많이 주셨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영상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제가 요즘 또 수요 예배에서 부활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이것까지 하려고 하니까 너무 빡셉니다. 여러분 이거 영상 하나 만드는데 시간 되게 오래 걸려요. 그냥 그렇다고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구절은 딱 세 구절인데요. 딱 두 개의 주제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생명과 빛이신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 즉 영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것과 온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자녀가 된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특권이죠. 부모님의 성품을 담고 또 보호를 받고 또 권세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좋은 스펙을 쌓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일이죠. 이건 정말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각 사람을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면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에게 너무나도 대단한 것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이 자기 자신은 정작 불편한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는 사실이죠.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말은 장막을 치셨다라는 말과 같은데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텐트 치고 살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장막에 계셨습니다. 또 솔로몬이 지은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 계셨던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이라는 장막에 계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리스 철학에서는 사람의 몸을 감옥이라고 생각해서 탈출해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했었지만 하나님은 사람의 몸을 자신이 거할 장막으로 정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기로 작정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보게 된 영광이 바로 은혜와 진리라는 것인데요. 은혜는 말 그대로 선물이란 뜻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했던 것들은 싹 다 잊어주시고 새롭게 출발하게 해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진리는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누리게 되는 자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차원에서 주신 이 생명과 빛은 우리 인간의 차원에서는 은혜와 진리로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은 누가 뭐라고 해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 때문에 귀한 인생이라는 선물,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모세조차도 볼 수 없었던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는 말씀이신 예수님을 통해 볼 수 있게 된 것이죠. 그것이 바로 진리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자기인식을 가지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인생이라는 그 은혜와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 진리 가운데 살아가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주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서 하나님이 주신 인생이라는 은혜와 하나님을 아는 진리 가운데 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손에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앞으로 오늘의 찬양은 저작권 문제 때문에 영상에 포함시키지 않고 여기 위에 나오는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